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요즘 해킹이 난리죠. 그래서 저도 요즘 골치가 많이 아픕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좀 골치 아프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일단 몇 달 전에, 오래전도 아니야, SKT 해킹 사태가 있었습니다. 놀랍게도 그때 저 SKT를 쓰고 있었어요. SKT 알뜰폰이죠, 정확히는. 그래가지고 당시에 많은 분들이 KT라든지 LG 유플 이런 데로 아마 번호 이동을 하시거나 유심을 교체하시거나 아마 그러셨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KT가 SKT를 비웃고 우리는 안전합니다, 이런 개소리를 했었던 적이 있었죠. 그래서 놀랍게도 저도 옮겼습니다. KT 알뜰폰으로. 근데 짜잔, KT에서도 이렇게 해킹 사태가 발발했습니다. 이거는 더 심각해요, 사실. SKT는 서버가 털린 거잖아요. KT는 그게 아니야. 기지국이 털렸어. 아, 이게 말이 되나? 해커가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SKT 서버에 들어가 가지고 뭐 해킹을 했다, 이거는 뭐 이해가 되는데 KT 해킹은 진짜 말도 안 돼요. 이거는 그냥 기지국 장비를 싣고 다니면서 자기 기지국에 접속한 사람들의 정보를 털었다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막 소액 결제 같은 거 하고 막 이랬잖아요. 아니, 이게 가능하다고? 이렇게 쉽게? 그래가지고 뭐 이분들이 뭐 조선족이다 어쩌다 뭐 이런 말도 있고 해가지고 또 약간 중국 hate 이런 게 있긴 한데, 사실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렇게 쉽게 털린다는 이 상황이 너무 웃긴 거죠, 기본적으로. 그래서 예전부터 뭐 공인인증서 뭐 이때부터 있어왔던 이야기지만 우리나라는 정말 보안에 투자를 전혀 안 하는 것 같아. 다 면피성 보안이야. 보안이 정말 우리 정보를 지키자 이게 아니라 일단 보안하는 척 해놓으면 면피가 된다. 거의 그런 거잖아요, 우리가 사용하는 보안 프로그램들이. 그러다 보니까 약간 고객의 정보를 지켜야겠다 이게 아니라 일단 이렇게 조치를 취해 놓으면은 우리는 보안했으니까 최선을 다했어요, 이러기 위한 보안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그저께 또 놀라운 뉴스가 있었습니다. 롯데카드 해킹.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저 롯데카드도 쓰고 있습니다. 그래, 다 털어가라, 내 정보 다 가져가. 그래가지고 롯데카드조차 해킹을 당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롯데카드 앱으로 들어가 보시면은 내 정보가 털렸는지 안 털렸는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제 정보를 넣어보니까 다행히도 CI, 가상결제코드 등등 이런 것들이 털렸다고 해요. 진짜 심각하게 털리신 분들은 카드 번호, CVC 이런 것까지 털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기 나온 아래 정보가 유출되었다, 이것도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로 불안하죠 지금. 그래서 가장 좋은 게 이런 사태가 있을 때마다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SKT 털렸죠? KT 털렸죠? 그럼 갈 곳이 어디다? LG U 플러스밖에 없다. 물론 LG U 플러스는 그 이전에 그때 이미 한번 털렸어요. 어쨌건 이미 해킹된 곳을 쓸 순 없잖아요. 그래서 해킹 안 된 곳으로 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저는 요번에 KG 모바일로 옮겼습니다. 광고 같은데 광고 아니에요. 이런 데서 광고 주지도 않습니다. 요 KG 모바일은 LG U 플러스만 취급하는 것 같더라고요. 보시면은 요게 괜찮아요. 일반 데이터 마음대로, 데이터 10기가에 10기가 다 쓰면은 1Mbps로 무제한 사용 가능. 통화 200분, 문자 100분, 12개월 동안 2,970원으로 사용할 수 있다. 물론 가끔 보다 보면은 이거보다 조건이 더 좋은 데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데는 요 개월수가 짧아. 막 4개월, 6개월 막 이래요. 요 개월수가 짧으면은 되게 귀찮거든요. 근데 얘는 12개월이라서 1년 뒤에 1년 안에만 번호 이동하면 되니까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죠. 물론 내가 뭐 여자친구랑 통화를 자주 한다, 아니면은 업무상으로 사용을 많이 한다, 그런 분들은 200분에 문자 100건이 조금 적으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전화랑 문자 거의 사용 안 합니다. 저 같은 분 많으실걸요? 보통 이제 데이터만 많이 쓰지. 그래서 요걸로 변경했고요. 카드는 제가 롯데카드 로카 라이킷 얘를 쓰고 있었어요. 모든 가맹점 1.2% 할인, 그리고 온라인에서는 1.5% 할인. 꽤 괜찮아요. 더군다나 실적이랑 한도가 없어. 그래가지고 요게 제 메인 카드였어요. 메인 카드. 근데 요번에 털렸잖아. 그래서 옮겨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로 옮겼냐? 요 토스뱅크 하나카드 와이드로 옮겼습니다. 근데 얘의 약점이 실적 한도가 있어요. 40만원 이상을 써야지 2% 할인이 돼. 40만원 미만이면 1%야. 요 로카 라이킷 1.5 같은 경우에는 실적 한도 없이 모든 가맹점 1.2%, 온라인 1.5%였거든요. 근데 얘는 40만원 이상을 써야지 2%입니다. 그래서 40만원 이상 쓰실 분들은 얘가 이득이겠죠. 2%니까. 근데 40만원 미만 쓰실 분은 1%니까 좀 퍼센트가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연회비가 조금 비싸요. 2만원이야, 2만원. 요 로카 라이킷 1.5 같은 경우에는 연회비가 10,000원이었어요, 겨우. 그래서 굉장히 제가 메인으로 잘 쓰고 있었는데 어쨌든 해킹 당했다니까 그대로 쓰고 있을 순 없잖아요. 그래서 요번에 요 토스뱅크 와이드로 옮기게 됐습니다. 제가 신용카드 실적을 보니까 그래도 한 40만원은 넘게 쓰더라고요. 간혹 가다가 30몇만원 이렇게 쓰는 때가 있긴 한데 그래도 40만원은 보통은 넘기더라고요. 그래서 2% 청구 할인 받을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요번에 옮기려고 합니다. 만약에 내가 롯데카드 쓰는데 옮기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안 옮기셔도 되니까 그래도 카드 재발급은 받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BC카드에 고트카드라는 게 있어요. 고트카드. 얘 같은 경우에는 국내 가맹점 1.5%, 국외 가맹점은 최대 3% 적립된다고 해요. 근데 얘는 카드 디자인이 좀 별로더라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연회비가 꽤 싸요. 해외 겸용 마스터카드가 12,000원, 비자카드는 15,000원. 그래서 요 카드 같은 경우에도 가성비가 상당히 괜찮아 보여요. 그리고 요즘에 요 MGS 하나카드 얘가 유명하더라고요. 간편결제 10% 청구 할인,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 토스페이 등등. 그리고 디지털 구독, 유튜브, 디즈니플러스, 넷플릭스 등등 50% 청구 할인. 그리고 디지털 구독, 네이버 플러스, 쿠팡 와우 50% 청구 할인. 카드 가격은 연회비는 17,000원. 근데 얘는 너무 유명해가지고 온라인에서 가입이 안 된대요. 직접 새마을금고 가서 해야 된대. 그 정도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한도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전월 실적 30만원 이상. 그래서 요 카드도 요즘 잘 나간다고 합니다. 어쨌든 저는 귀찮아가지고 그냥 토스뱅크 하나카드 얘로 옮겼다. 물론 제가 소개시켜드린 카드들보다 더 좋은 카드가 있을 수도 있어요. 자기 생활 패턴에 맞게. 근데 제가 소개시켜드린 대부분의 카드들은 그런 거 없는 카드들이에요. 지금은 옮겼지만 모든 가맹점 할인, 얘도 모든 가맹점 할인, 얘도 모든 가맹점 할인, 뭐 편의점 몇 퍼센트, 카페 몇 퍼센트, 영화관 몇 퍼센트 이런 거 따지는 거 귀찮잖아요. 그쵸? 카드 여러 개 가지고 다니면서 편의점 갈 때는 이 카드, 영화관 갈 때는 저 카드, 이마트 갈 때는 이 카드. 그래서 귀찮으신 분들에게 딱 좋은 요런 카드들 몇 가지 소개시켜드려 봤습니다. 그래서 요즘 좀 정신이 없어요. 카드도 바꿔야 되지, 통신사도 지금 옮겼지. 옮기는 거 자체는 문제가 없는데 뭐 카드 바꾸고 통신사 옮기고 하면은 제가 기존에 등록해놓은 결제 정보 이런 것도 전부 다 바꿔줘야 돼가지고 그게 좀 귀찮아요. 내가 여기저기 카드 등록해놓은 것들 그런 거 다 바꿔줘야 되잖아. 그래서 열받아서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 그리고 겸사겸사 제가 어디로 옮겼나, 왜냐면 저도 좀 생각을 하고 옮기는 거라서 혹시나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알려드립니다. 혹시 이거보다 더 좋은 조건, 더 좋은 상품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선 그냥 주기적으로 갈아타는 게 좋아요. 그냥 하나 쭉 쓰지 마시고, 왜냐면 털릴 걸 가정해서. 제가 요번에 LG U+로 옮겼지만 LG U+는 또 뭐 안 털리겠어요? 그럴 리가 없잖아. 분명히 털립니다. 그럼 그때 또다시 SKT로 옮기고, 제가 요번에 토스뱅크 하나카드로 옮겼지만 뭐 하나카드는 안 털리겠어요? 하나카드도 털릴 수 있지. 그럼 또 다른 카드사로 옮겨 타고. 자기 정보를 한 회사에 오랫동안 두는 게 그냥 안 좋은 것 같아. 왜냐면 어차피 털릴 거니까. 근데 내가 다른 데로 옮겨버리면은 그 전에 정보는 쓸모가 없잖아요. 그 전에 카드 데이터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있어봤자 그걸 어차피 못 쓰니까 옮겨버리면. 그래서 여러분들도 주기적으로 카드사라든지 통신사라든지 옮겨 다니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저처럼 KT 해킹 당하셨다거나 롯데카드 해킹 당하신 분들 제 영상 참고하셔가지고 다른 데로 잘 한번 옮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